평화로운 피라미드 이집트 유적 관광지를 번창한 놀이공원으로 바꿔보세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초보분들한테 짓는 걸 권장하는 롤러코스터는 아니에요. 파라오의 흔들.
모노레일 지을까? 오랜만에. 모노레일을 이 위에다 지어가지고 길 이렇게 해가지고 모노레일 한번 지어보죠. 근데 은근히 모노레일이 이 건설비 은근 비싸요. 이거 진짜 비싸 건설비. 여러분 운송용 놀이기구 무시하시면 큰일 납니다. 운송용 놀이기구가 진짜 비싸요. 왜냐면은 이거를 지으려면은 한 바퀴를 꼭 이렇게 둘르게 짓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게 돈이 없어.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어, 여기로 지나갈 수 있어? 개꿀인데? 정말 사이사이로 정말 잘 비집고 잘 들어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리고 이걸 이렇게 위에를 스치고 지나가게 해줘야 돼. 그래야 인기가 있지. 정거장은 두 개 지을게요. 야, 스핑크스 사이로 이렇게 지나가주는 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내가, 내가 짓고 있지만 신기하네. 완성했습니다. 모노레일. 근데 유선형 모노레일보다는 소형 모노레일이 훨씬 더 좋은 게 흥미도 인수가 플러스 삼 퍼센트예요. 이게 옛날부터 알려져 있던 사실이었거든. 음, 근데 개인적으로는 소형을 더 선호하기는 하는데 여기는 유선형으로 하자. 왜냐면은 사막이잖아? 여기 뭔가 좀 이상한데 아마 저 뒤쪽 배경이 아마 비쳐 보이는 걸 겁니다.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명명판을 지어야겠죠? 색깔을 반대로 바꿔서 브라운 스테이션. 아니면 여기다 이렇게 지어도 되는데, 여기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색깔로 하면은 코레일 보라색하고 어울릴 만한 색깔이 뭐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salmon pink를 얹어볼까? 뭐 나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나선 미끄럼틀 나왔네요. 나선 미끄럼틀이 나왔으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피라미드 속에다가 콕 박아줘야겠지. 여기. 몰랐지? 여기다 지을 수 있거든? 이히. 놀랍게도 나선 미끄럼틀 하나가 피라미드 속에 쏙 들어갑니다. 아, 물론 이 출구를 지으려면 얘를 좀 지하로 내리긴 내려야 돼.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지하에다가. 여기다가 나선 미끄럼틀을 하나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입구랑 출구를 지으면은 되거든요. 입구를 여기다 짓고 출구를 여기다 짓자. 이건 어차피 색을 건드릴 필요는 없는데 그냥 건드려 놓을게요. 뭐 고증까지 갈 것도 없이 그냥 이거 구조물이기 때문에 그냥 겉만 피라미드처럼 보이는 그런 물건이기 때문에 굳이 뭐 고증까지야. 아무튼 제가 이번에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피라미드, 롤코타의 피라미드 속은 비어있다라는 거. 그래서 미로나 나선 미끄럼틀 하나 정도는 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이제 사막에는 뭐가 있어야 되겠어요? 오아시스가 있어야겠죠. 오아시스를 만들지. 여기 비어있는 여기다가 이렇게 땅을 살짝 내려가지고 오아시스를 만들죠. 이런 식으로 주변만 살살살살살 건드려주고 여기다가 이제 물을 얹어요. 물이 너무 동그라니까 살짝 올려주고 여기도 살짝 모래 같은 거 이렇게 해주면 오아시스가 됐어요. 이 근처에다가 야자수를 심습니다. 왜 여기다가 지금 오아시스를 만드냐면은 이 루핑 롤러코스터 수치를 더욱더 올려주기 위함입니다. 관모, 호수가 있으면 부들도 있어야 돼요. 그러면 이제 이 루핑 롤러코스터 수치가 얼마 되냐? 팔 화의 발진. 아까 육 점 팔팔이었는데 칠 점 일오가 됐어. 짱이죠. 이히. 자, 손님이 지금 칠백이십 명 정도가 됐고요. 갑자기 근데 손님이 늘어났네. 근데 지금 보니까 나가는 손님이 굉장히 많네요. 손님을 모으려면 가격을 조금 낮춰서 저렴하게 만들어줘야 돼. 이쯤에서 롤러코스터를 한 한 대 더 지어볼까? 스티플 체이스. 가격은 칠 달러쯤 받고요. 흥미도 사 점 구공이요? 칠 달러까지는 못 받겠네. 오 달러만 받을게요. 잘라보기를 좀 쓸게요. 그래야 여기가 짓기가 좀 편해. 벽돌벽 같은 느낌이라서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뭔가 창문을 달면 될지도. 아, 여기다 창문 달지 말고 여기다 창문을 달지. 죄다 컨셉이 이집트냐고요? 일단 사막맵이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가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집트 테마 노래가 없다고요? 여기서 틀자 그러면 이집트 스타일. 됐지? 이거는 철책을 이렇게 얹어버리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어. 됐다. 손님이 현재 칠백오십 명 정도 모여있는데 천 명 모으는 거니까 근데 벌써 삼 년까지 와버렸네. 마케팅 돌리면 사실 쉬운데. 이제 롤러코스터도 연구를 좀 해봐야겠어요. 뭐가 생긴 것 같은데. 고카트 생겼지? 다카르 랠리인가 뭔가 하는 그거 만들어야겠다. A few minutes later. 도대체 대출을 언제, <laughs> 언제 다 갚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 뭐 이름은 파카르 랠리. 이것도 은근히 사막 같은 재질일 거란 말이죠. 롤코타 투 거긴 한데. 이거 배치하면 도움되냐고요? 당연하죠. 오브젝트를 설치를 하면 공원 가치가 올라요. 아니지. 놀이기구 수치가 올라요. 이거는 꽃에 대해 물을 못 줄 것 같긴 하지만 그냥 해볼게요. 어차피 곧 클리어 할 것 같기 때문에. 근데 무리의 목표는 서브 목표 클리어이기 때문에 대출을 열심히 갚을 겁니다. 다음으로 롤러코스터가 나온다는데 어떤 롤러코스터가 나오려나? 그러고 보니까 요즘에 신기루라는 말 되게 안 쓰는 것 같아. 미로 안 나오나? 미로 나오면 여기에다가 이렇게 짓고 싶은데. 얼음지형 해놓고 신기루라 그러면 된다고? 그럴까? 괜찮은 생각인 것 같아요. 여기다 이렇게 얼음지형 이렇게, 어우, 보기만 해도 시원해 보인다. 어, 근데 보기만 해도 시원해 보인다. 이거는 이제 여기다 팻말을 이렇게 붙여서, 신기루가 철자가 뭐죠? 신기루. 그래, 그게 더 재밌겠다. 신기루. <laughs> 주니어를 지을까? 주니어가 근데 그렇게 가치가 올라가는 그런 놈이 아닌데. 비좁은 데다가 한번 지어볼까? 비좁은 데다가 지어야지 승질이 풀리더라고. 뭐 이 정도만 할까요? 어차피 공원 가치를 올려서 손님을 올리기 위한 용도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길게 지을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대신 차량만 조금 줄여볼까? 탑승 길이 삼백이 미터밖에 안 됩니다. 사 점 육구, 오 점 삼공, 삼 점 사오가 나왔습니다. 사 점 칠 달러 받겠습니다. 인버티드 롤러코스터가 나왔습니다.
인버티드 롤러코스터라면 어마무시하게 공원 가치를 끌어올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손님이 지금 팔백팔십오 명이에요. 우리 생각했던 것보다 지금 플레이가 길어지고 있기 때문에 인버티드 롤러코스터를 빠르게 지을게요. 육 점 삼칠, 칠 점 육삼, 육 점 일이가 나왔네요. 어, 십 달러 받아도 되긴 되는데 십 달러를 오래 받을 순 없어요. 구 달러까지만 받아보겠습니다. 자, 이제 대출을 갚으면서 차근차근 클리어를 좀 준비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백사십 명이 됐거든요. 지금 들어오는 양을 봐봐요. 어마무시하죠? 공원 가치가 얼마나 떡상했냐면은 이만큼 떡상했어요. 지금 이십사만 이천, 이십사만까지 올랐죠? 아, 약간 빨리 굴릴게요. 이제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손님만 오면 돼요. 구백육십 명. 삼 년 칠월인데 원래 목표는 사 년까지거든요. 근데 조기 클리어가 켜져 있기 때문에 천 명이 되는 순간 클리어 될 겁니다. 이 친구가 첫 번째 손님이군요. 코디 L 천 명 클리어를 했습니다. 평화로운 피라미드 이집트 유적 관광지를 번창한 놀이공원으로 바꿔보세요. 바꿨죠. 이름은 입력 못했습니다. 회사 가치를 갱신을 못했네요. 이렇게 해서 오늘 Pacific Pyramid라는 시나리오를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다음 주 일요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친구들, 빠이빠이.